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그레이 컬러의 킹콩프로 워치 스트랩으로 시계를 더욱 멋지게 20mm, 22mm 사이즈 선택 가능하며 놀라운 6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마그네틱 버클과 실리콘 소재로 편안함까지. 4위입니다. 산뜻한 파스텔 블루 컬러의 인트그로 갤럭시 워치 호환 스트랩으로 기분 전환하세요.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미니멀 퍼즐 실리콘 스트랩은 편안한 착용감과 세련된 디자인을 선사합니다. 3위입니다. 세련된 스마트워치를 위한 완벽한 선택. 맑고 투명한 크리스탈 케이스와 밴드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당신의 워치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 정품 갤럭시 워치 스트랩 놀라운 73% 할인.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와 물결 디자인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 크림 색상 S, M으로 당신의 워치를 더욱 돋보이게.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의 Fegwilde 실리콘 스포츠 밴드로 갤럭시 워치를 더욱 멋지게. 워치6, 5, 4 등 다양한 모델과 호환되며 컬러풀한 스티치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지금 28% 할인된